트롯알리미 채널은 뉴스 기사와 사실에 근거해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8월 8일 일요일 오후 6시에 드디어 공개되는 장민호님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8월 5일 목요일에는 뉴에라 프로젝트 공식 SNS를 통해 장민호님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의 오피셜 포토사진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선 장민호님의 사는 게 그런 거지 티저 사진이었던 지하철 내부에서 찍은 것으로 보이며 장민호님의 그윽한 눈빛과 미소를 담은 멋진 사진이었는데요. 장민호님의 이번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는 장민호님만의 파워풀한 보컬이 돋보이는 새로운 트롯 장르인 락트롯 장르라고 합니다. 또한 장민호님의 이번 신곡은 우리네 인생사를 가사로 진중하게 풀어낸 곡이라고 밝혀지기도 했는데요. 락트롯이라고 들어선 도대체 어떤 장르의 트롯곡인지 쉽게 감이 오질 않습니다. 얼른 장민호님의 신곡을 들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장민호님이 락트롯이라는 색다른 트롯 장르를 준비하신 만큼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실지 장민호님의 변신이 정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장민호님의 이번 신곡 정말 대박날 것임은 분명해 보이는데요. 이제 진짜 신곡 발매까지 며칠 남지 않은 이 상황, 장민호님의 신곡 무지하게 기대되네요.